안녕하세요, 복트럭입니다.
2023년 계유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럼 2023년 첫 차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는 메가트럭 5톤 살수차고요. 2012년식 35,000km 실주행거리인 무사고 살수 차량입니다. 스테인레스 탱크가 올라가 있고요. 용량은 6,000리터입니다. 앞뒤 고압 살수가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뒤에는 자연 살수도 가능합니다. 양수기는 해청 신품 양수기가 올라가 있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아 관리가 잘 된 차량이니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